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무척이나 더웠는데 하우스는 더 더운 것 같습니다. 이제 시원해질련지 해가 졌습니다. 오늘 해지기 전에 잠깐 짧게 저는 오늘 무엇을 했냐면 음, 선인장을 이렇게 요새 며칠 좀 정리를 했습니다. 다육이들을 좀 줄이고 어, 자리 정리를 하는데 선인장이 여기저기에 널브러져 있어서 하나씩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멋있는 대품들이 나와가지고 어, 만들었더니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것들보다 함께 모아 놓으니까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. 선인장 꽃도 이렇게 지금 해가 지는데 이쁘게 피었네요. 수박선인장 군생 한 몸인데 너무 멋있지요. 그리고 다모한 철화, 또 그리고 장군 철화, 여기는 무자왕관용, 또 금영환, 여기 또 금강산 제가 좋아하는 거, 여기는 어, 별선인장, 그리고 여기는 어, 구름새 철화가 이렇게 또 멋있네요. 예, 여기는 구름새고요. 또 여기 무자왕관용 왕관용 대품, 수박선인장, 또 이거는 좀 눕혀가지고 이렇게 심어봤어요. 키가 커서 양쪽에 두 군데로. 이거는 백성, 이렇게 밭대리 가시가 이쁘게 난 것 같아요. 구름새, 조그만 미니 구름새도 심었고요. 어때요? 이렇게 선인장을 또 함께 모아보니까 멋있습니다. 선인장이. 예, 장군, 장군 어, 철화. 예, 장군 철화. 선인장 눈여겨 보지 않으신 분들도 있는데 오늘 이렇게 모아서 심어놔 보니 정말 깔끔하고 선도 멋있고 아, 선인장의 그 묘미가 정말 이렇게 운치 있고 또 깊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선인장 관심 없었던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은 여기저기 흩어져서 집에 혹시 있으시면 모아가지고 저처럼 한 곳에 자리 딱 잡아 놓으시면은 이렇게 멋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금강산, 금강산, 예, 다, 다 일반적으로 있는 선인장들인데 함께 모아 놓으니까 이렇게 멋있는 선인장이 됐네요. 음, 다육이들 많이 염자 찾으시는데 이렇게 더워가지고는 아직 물을 못 올려서 아직 방송 못 찍고 있습니다. 조금 선선해지면 방송 찍어서 염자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저녁 시간들 되세요. 감사합니다.